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또 공포 특집 빠밤. 자, 오늘은 뭐 별점 일 점도 아니고 똥게임에 가까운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그 게임 이름은 Death Trip입니다. 이 게임은 뭐냐면은 어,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고요. 어, 스팀에서도 다운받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따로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는 제가 설명란에다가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이 어떤 분이 알려주셨는데 무서운 게임인데 안 무섭대요. 세상에서 가장 안 무서운 공포 게임이라고 하시는데 한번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뚠뚜둔뚜둔뚠. 됐어. 불 끄고 해야지 이런 거는. 어? 불 끄고 해야지 제맛이지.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ctober thirty-one.
Inspector L. James is James serial investigating still
Lady James serial kill, murder was found cheap.
아, 아 그렇구나. 아, 아, 알고 있습니다. 네, 대충 아실 분들은 아실 건데 저는 뭐 다 해석했고요. 여러분들도 알아서 해석하세요. 오우씨 깜짝이야. 일단은 방 안에 돌아왔습니다. 뭐야, 뭔 소리야? 피, 피아노 소리 들리는데? 뭐지? 오버워치 파리맵인가? 어이씨, 피아노가 어디서 들리는 거야? 아, 창문 바라보면 뭐, 뭐 있을 것 같아. 나 없음? 없습니다. 수 있는 건 없고. 어, 저기 문 가기 싫어. 아, 진짜 괜히 했다. 괜히 했다. 아, 괜히 했다. 하지 말 걸 그랬다. 아, <laughs> 괜히 했다. 뭐야 이거? 아리시 이. 아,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어, 열쇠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아, 여기 열쇠 있다. 열쇠, 열쇠. 여기 열쇠 먹을게요. 열쇠 먹었습니다. 그 다음 이 열쇠를 여기로 열어야 되겠죠? 뭐 안 되는데? 안 열립니다. 열리지가 않아요. 아, 열쇠 먹었는데 왜? 열쇠 먹었잖아요. 열쇠 먹었는데 왜 안 돼? 여기 열어야 되는 건가? 아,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아, 뭐야. 안 무섭다며. 안 무섭다며. 오, 뭐야. 아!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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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그냥 바로 열 수 있는 건가? 바로 열리네. 야, 지금 저 열쇠는 왜 먹는 거야? 저 열쇠는 왜 먹는 거야 그러면? 그래서 나타나 이제.
안녕하세요.
아 맞아, 우리 집에 게렌이 있거든요. 잠깐만, 게렌이 불러볼게요. 잠시만요.
야, 좋아요. 빠지 않아요. 뭐야, 뭐야?
자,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Death Trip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이거 좋은 생각 났어. 이거 친구들 컴퓨터에다 깔아. 여러분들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친구, 보고 있는 구독자분들 친구 집에서 이거 깔아. 이거 공짜예요, 공짜. 용량도 적어가지고 금방 다운받거든요. 이거 다운받고 친구한테 한번 시켜보세요. 그럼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